다리야. 이제 경기가 하나 남았는데 포디움 가면 5N으로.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또 이게 하남 스타필드에는 자동차 매장들이 많거든.
어. 그래서 여기 오자 했어? 저기도 오토바이만 있고. 아니, 어딜 둘러봐도 다 차뿐이잖아.
좋잖아.
이게 데이트가 아니잖아.
아니 차뿐이 없는데 또 현대차 매장도 가봐줘야지. 현대 M 페스티벌. 또 어디로 가나?
아이, 또 N이잖아. 기분 다운됐어.
어?
오, 뭐야, 근데? 대박인데?
오, 까지 않네.
네, 반갑습니다. 현대모터스튜디오입니다.
여보세요.
와, 와.
<laughs>
여기는 뭔 테크 회사도 아닌데 왜 그러죠? 구경해봐도 되나요?
그럼요. 편하게 둘러보셔도 됩니다.
천장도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다 빨간색으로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
네, 맞습니다.
아, 다 빨간색이네.
네.
이것도 컨셉에 따라서 그러면은 계속 바뀌는 거예요?
지금 다양한 계획을 가지고 있고
컨셉카도 나중에 전시한다고요? 네.
엔비전 74라든지 다양한 컨셉 카들이 전시가 되었던 경험,
네. RM24도 들어오나요?
그 부분도 충분히 고려하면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야, 그거 들어오면은 <laughs> 어?
여기 아버지들 다 줄 선다.
코나 일렉트릭 N라인 모델입니다.
일렉트릭도 N라인이 나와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알고 계실까요? 마그네틱을 붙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메모장을 붙이시거나 이제 자동차 고객님들 인터넷 할 수 있는
아,
와, 근데 여기 분위기가 좋긴 <laughs> 좋다. 이거 봐. 아, 이거 맨날 보는 거잖아.
아니지. 이거는 내가 맨날 타는 차가 아니라 N라인이지, N라인. 지금 여기 차종이 소나타, 아반떼, 투싼, 코나 있잖아요.
네.
사람들이 제일 많이 관심 가지는 차종이 4개 중에서 뭐.
준중형급 투싼 모델을 가장 많이 보고 계시고요. 전동화 모델인 아이오닉 5도 많이 보고 계십니다.
근데 실제로는 아반떼가 N라인이 많이 선택을 하시나요?
N라인보다는 일반 모델과 N 이렇게 많이 선택을 하시고 계시지만
그죠? 그죠? 그거지. N라인을 선택할 거면 차라리 돈을 더 태워서라도 그냥 N을 사겠다.
뭐가 달라? N라인이랑?
N라인은 이제 N에 있었던 뭐 이런 블랙 크롬도 N라인이라서 들어간 거죠. 스커트도 있나요? 조금 요런 스포티한 느낌은.
네, 그렇죠. 익스테리어적으로 좀 변경되기 때문에 일반 모델의 내연기관 그 출력을 원하시지만 다양한 그런 익스테리어적으로 좀 더 차별화된 포인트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진짜 N을 살려면 거의 한 1,000만 원 이상 차이 나죠.
네, 이제 사실 그런 기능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서 일반 엔진에 이렇게 익스테리어 패키지처럼 적용된 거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네. 얘가 1.6인가요? 1.6 터보예요?
1.6 자연흡기 엔진.
그냥 1.6? 얘가 1.6이고 N은 2.0 터보거든.
1.6.
1.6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 N 부스트 있어?
없지.
응.
NGS 없지.
버튼 이거
이거 N에도 없는 건데?
네, N은 steering wheel에서
버튼 특이한 곳에 있네. 아니 이거 여기 있는 거 특이한데.
근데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느낌은 거의 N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서 본넷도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그럼요. 편하게 열어보실 수 있는데 제가 직접 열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그럼 여기 오시는 분들도 본넷 열어보고 싶으면 다 열어봐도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열어달라고 한 사람 맞나요?
네, 많이 계세요.
아, 진짜로요?
네.
아, 나랑 딱 사람 많이 다녀.
<laughs> 이런 사람이 많구나.
네.
1.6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123마력의 출력을 낼 수가 있으며 15.7 kgfm 정도의 토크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N으로 가면 또 DCT로 바뀐다고.
DCT 레이싱?
아니, dual clutch DCT로. 근데 원래 투싼인가도 그 DCT였다가 자동 변속기로 바뀐 거 아니에요?
지금 투싼은 계속적으로 7단 DCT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고, 저희 코나 내연기관 모델이 7단 DCT에서 8단 자동 변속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N 오너거든요.
알고 있습니다.
<laughs>
56번 타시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영상 저도 꾸준히 챙겨보면서 운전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으신 것 같아서 운전을 배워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은 것
네. 네, 네. 네.
안 돼요.
같습니다.
나중에 그러면 현대 Driving Experience Center로.
<laughs>
네, 그래서 먼저 운전을 좀 배워보고 꼭 저도 서킷에서 한번 주행을 해보면서 자동차를 운전해보고 싶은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나중에 같이 달릴 일이.
이 유튜브 채널이 잘못했다.
왜?
<laughs> 돈 없는 유튜브 방송.
아니, 어? 아니, 레이싱의 꿈을 이렇게 길러줄 수 있잖아. 나 같은 초보도 하면서.
복합 같은 느낌을 전달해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N라인이에요?
이 차는 아쉽게 N라인 모델은 아니고 엔진은 2.5 터보 엔진이 적용이 됩니다.
2.5요?
네.
소나타에서 2.5가 들어간다고요?
네, 맞습니다.
N라인이요?
네, 맞습니다.
N라인에 들어간 2.5가 스팅어에 들어간 2.5랑 똑같은 엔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스팅어는 대신에 세로 배치 엔진이고 이 차량은 가로 배치 엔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륜구동 기반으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제가 옛날에 답답했던 게 1.6 터보가 나왔을 때 1.6 터보가 2.0 자연흡기보다 더 잘 나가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거의 그때는 이제 야 1.6이면 2.0보다 어차피 더 낮은 거 아니냐 하고 그냥 무조건 2.0 많이 선택했는데 1.6 하면 세금도 아끼고 출력도 더 좋고.
네. 네. 맞습니다. 네. 2.0 같은 경우는 1년 세금이 대략 50만 원 후반 정도 나오는데 1.6 터보는 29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비용이 절반 정도 되는 그런.
네. 오, 이게 투싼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뭐야, 금고가 있는데? 키 두고 시동 걷는데 이제 뭐 훔쳐가지 못하게.
네. 그쵸. 그쵸. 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들고 가면 어떡하죠?
저희가 계속적으로 <laughs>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스팟이 스타필드 내부를 돌아다니면서
<laughs> 네. 오, 저 뭐죠? 우와. 네. 현대 모터 스튜디오라고 아예 박혀있네. 이거 애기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애기들도 좋아하고
이거 그런 거 아니에요? 엄마랑 애기들은 이거 보라고 해놓고 아빠들은 차 구경하고. 우와. 저 이거 처음 봐요.
이렇게 움직이면 알아서도 움직여요.
네. 차에 타는 것도 되나요?
차에 타는 거는 <laughs> 네.
네. 아, 차에 타는 것은 불가능하고. 오. 아, 이렇게 장애물은 이렇게 표시되네요.
맞아요. Surround view처럼.
오, 카메라 꺼버렸네. <laughs> 근데 삼성 건데요?
<laughs> 맞습니다.
T575N이라면, 아, 갤럭시 탭이네, 이게.
아,
네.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아, 진짜요?
네.
<laughs> 네, 여기, 네, 탭, 딱, 탭.
갤럭시 탭인 건 처음 알았습니다. 네. 어,
로봇 높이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 로봇의 높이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와, 반응 속도 엄청 빠르네요. 아, 오. 묘기 없나요, 묘기?
묘기요?
네.
묘기는 따로 없고 애교가 있습니다.
애교요?
네. 네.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는 공간에서 고객님이랑 같이 이렇게 사진 찍고.
네, 네. 제로백 몇이에요?
제로백이요?
네, 제로백.
제로백은 사람보다 느립니다.
아, 사람보다 느려요?
네, 사람보다 느립니다.
<laughs>
로봇 강아지 제로백도 따져 이제.
전시대 모델은 ID5 N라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N은 아니고 N 라인인 거구나.
네, 맞습니다.
역시 인기 많다. 아, N 라인이구나.
아, N이 아니라 N 라인.
N
실제 N은 여기에 네, 두 개 있고, 그리고 여기도 뭐 있었나요?
hotkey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네, 전기자동차는 NGB라고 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NGS인가요? 아, NGB.
약 41마력 정도 향상돼서 650마력으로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반떼 N처럼 사용하시면은 10초 정도의 쿨 타임을 갖고
아반떼는 쿨 타임 한 1분.
그래?
20초 쓰고 1분. 그래서 우리 트랙 돌 때 2분짜리 트랙이면 두 번 쓸 수 있고, 2분 언더면 한 번밖에 못 써.
아,
그 대신 그 쪼개서 끊어 쓸 수 있어. 1분에 20초니까 10초 쓰고 잠깐 껐다가 다시, 오, 이것도 되고. 원래 이게 N은 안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또 갖추고 있습니다.
그게 좋아. 이렇게 바로 넘어갈 수 있는 거. 이렇게. 아.
안 되는데?
근데 머리가 박아서. 아, 5N이 딱 적당한데.
뭐가 적당해.
그건 나중에 포디움 가면.
이제 가자. 아, 뭐해.
아니, 뭐 발견했거든. 아, 또 이게 하나 가지고 왔는데.
아, 뭐 하는 거야.
Basic Drive, Outdoor Life, Day Trim Drive, Beginner Drive.
아, 왜 이래?
어?
현장에서 하는 건 안 되죠.
현장 예약도 가능하십니다.
아니, 지금요.
지금도 가능하십니다. 저희가 한 번 더 스케줄 확인한 뒤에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전시되어 있는 차 외에도 시승할 수 있는 거는 여러 대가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오. 그럼 시승하고 나서 이제 구입하려면 그냥 아무 데나 가서 구입하고.
구입을 원하시면은 저희 가까운 지점에 가셔서 구입하셔도 되고 또 원치 않으시면은 언제든지 오셔서 편하게 시승을 줘요.
네. 근데 주말 같은 데 되면 시승도
그 시승은 보통은 예약제로 진행이 되고 있고 또 현장에서 빈 슬롯이 있을 경우에는 현장 예약도 가능하기 때문에
네. 네. 그건 너무 좋은데요. 왜냐면 이제 여러 대리점에서 차를 사봤지만 시승하는 게 차 사는 거 아니면 좀 너무 눈치 보이고 힘들었거든요.
원래 현장 예약이 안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가 더 많은 그런 선택지를 제공드리기 위해서 현장 예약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평일에도 주구장창 타고 주말에도 주구장창 타고 또 타고 싶어?
5N은 내가 잘 안 타봤잖아.
5N 타보고 서킷에서도 타보고 씹고 즐기고 다 했잖아.
5N은 못 즐겼어. 5N은 못 즐겼다.
그거 슬라롬도 하고 다 했잖아.
제대로 못 해봤다.
만 26세 이상부터 가능하고 면허 취득일로부터 2년이 지나야지.
네, 네, 네. 10년 지났습니다. 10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중에 5N 오너가 될 수 있잖아.
또한 이렇게 두 분이 오시면 compare drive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차량 두 대를 한 대씩 번갈아 가면서 목적지에서 갈아타시고 복귀하는 프로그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면은 아이오닉 6와
아,
네.
아이오닉 5, 산타페 가솔린과 산타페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대가
네.
음,
아. 차량 선택할 때 엔진, 차량은 정해졌는데 엔진으로 구분될 때.
조금 그리고 네, 그쵸. 네, 오늘 시승하실 시승 코스는 남한산성까지 왕복하는 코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수를 먼저 시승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익숙한 기계입니다.
네, 오늘 운전 가능하십니다.
네. 네.
와, 오늘 시승하실 아이오닉5N 차량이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저희가 앞쪽에서 사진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아, 네네.
이쪽에 잠시 계시면은 하나, 둘.
네.
사진은 시승 마친 후에 복귀하시면 저희가 예쁘게 담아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전화를 주셔야
카메라도 챙겨왔어. 내가 우리와의 추억을, 단풍을 기록 제대로 하기 위해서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서 나왔잖아.
맛있는 거 끝나면 사줄게. 오오오오. 오호. <laughs> 또 내가 언제 이렇게 또 드라이브 코스로 N으로 이렇게 다녀보겠어?
주말에.
어?
당장 주말에.
주말에?
어.
안 돼.
당장 당신의 주말이에요.
잠시 후
이제 N 모드로. 이야, 이거지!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공도에서 5N을 탔을 때 어떨까? 미래 5N 오너가 되기 전에 이제 미리 경험을 해보는 거지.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계속 가스라이팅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가스. 이거 5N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게 마력이 너무 세갖고 이제 내가 막 운전 잘한다 이런 생각하고 막 달리면 안 돼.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가장 오른쪽 차로를
그 레이스조차, 숙련된 레이스조차 지금은 그냥 그걸로 하잖아.
음. 어. 음. 뭐?
TT로 하잖아.
어.
그러니까 진짜 레이싱을 하지 않잖아, 지금 이걸로.
내년에 해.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마력이 세다는 거지.
어. 남한산성 코스인데 남한산성 가면 단풍도 예쁘지 않을까? 단풍 구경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는.
단풍 구경을?
응.
우리 남한산성 한번 실패했었잖아.
그지?
주말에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듣고 있어?
어.
지금 팝콘을 먹느라 지금 정신이 없구만.
아, 팝콘 소리 듣고 있다, 팝콘 소리.
<laughs> 아, 그런 의미였구나.
어. 주말에 드라이브도 한번 했다가 스타필드도 갔다가 차도 구경했다가 드라이브도 했다가 꽃도 구경했다가 단풍 구경했다가. 이거 완전 느좋 아니냐?
그렇게 쓰는 거 아니라니까. 그 아저씨처럼 쓰지 마.
이거 완전 느좋 아니냐?
방면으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와, 저 은행나무 와, 색깔 미쳤다.
약 200m 앞 시속 70km.
이거 완전 느좋 아니야?
그렇게 쓰는 거 아니라니까.
공도에서 타도 탈만한데? 전혀 딱딱하지가 않은데?
완전 딱딱하다며. 이 약 물고 부드러운 척 하는 거야?
아니 진짜 진짜 좋은데? 어?
약
우와.
와.
2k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유턴하세요.
와.
우와, 이거 뭐야?
오, 이쁘다.
어.
<laughs> 멋있네.
응. 우와.
입니다.
어이구, 어, 이거 봐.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이구야.
가자.
아, 감사합니다.
시승은 괜찮으셨나요?
네네네.
차량은 괜찮으셨나요?
네. 코스가 좋았습니다.
<laughs> 그 시승은 3시간 정도 차량을 편한 코스에서, 자유 코스에서 주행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런 시승도 경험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아.
3시간이요?
네.
좋은데?
하남 주변에 두물머리도 있고 또 중미산도 winding 코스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쪽에 만족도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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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매우 만족. 매우 만족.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리고 시승 전에 촬영하신 사진 준비해 드리도록
네. 오.
오,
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건 뭐야?
그리고 아까 로봇, 로봇, 로봇. 여기 맛있는 밥집 뭐가 있나요?
개인적 추천이요?
네. 이거는 꼭 먹고 가야 된다.
저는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앞에 광화문 미진도 좀 더 괜찮으실 것 같고요.
차뿐 아니라 음식점도 잘 아시는군요.
네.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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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딱 이런 벽 보면 거의 태극이에요, 태극이요. 와.
난리다.
미쳤다. 아, 이제 밥 먹자. 내가 맛있는 거 사준다 그랬잖아.
아,
뭐가 먹고 싶어? 그래. 먹자, 먹자.
신기하구만.
So sweet.
<laughs>
먹어, 먹어.
겁나 sweet하네, 오늘.
어, 노티드.
웬일이야? 먼저 사자고 하고. 갑자기 왜 그래?
어? 오늘 데이트하러 나왔다 이게 데이트.
좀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탈색했어 가 탈색했어.
탈색해서 가자고?
응, 탈색했어 갔다가 그 다음에 현대차에 잠깐 들어가 보자 이래. 어? 스와로브스키다 이렇게 한번 봐주고 이렇게 다시 가. 저 멋진 데 가자 이러면 단어를 흘림으로써 이제 미끼를 물어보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택시에서는 어차피 위에 건 내 거니까. 행복하지?
스와로브스키 있다.
어.
스와로브스키 대신
가자.